타고 손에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쓴 이 사람이 과연 누굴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흰말을 탄 자가 누구인지 알아야 본문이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여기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 첫 번째, 이 흰말을 탄 자, 백마를 탄 자를 재림하시는 예수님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여러분, 스가랴 6장 1절에도 등장하는 이 흰말, 백마는 승리를 상징합니다. 해봅시다. 승리를 상징한다.
승리를 상징한다.
그래서 로마의 군사들도 장군들도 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개선식을 벌이게 되죠. 개선행진을 벌일 때, 그때 여러분 승리한 장군은 뭘 타고 개선합니까? 네? 백마를 타고. 그게 바로 승리의 상징이에요. 로마의 그 개선문이 거기 있나요? 네. 로마 시대 때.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한 그 장군이 로마로 개선할 때는 백마를 타고, 승리의 상징인 백마를 타고 개선해가지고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고 왕으로부터 상급을 받기도 합니다. 아무튼 흰말은 승리를 상징합니다. 승리의 상징인 흰말을 타고 면류관을 쓴 모습, 이것이 승리의 면류관을 쓰고 재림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첫 번째 인의 재앙이 7년 대환란의 마지막에 일어날 사건이 아니라 맨 처음 일어날 사건이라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해봅시다. 마지막이 아니라 제일 먼저 일어날 사건이다.
마지막이 아니라 제일 먼저 일어날 사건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7년 대환란이 끝나고 나서 맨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의 그 마지막 마지막 순간에 주님이 재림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7년 대환란의 초창기 때 일어날 사건이 아니에요? 언제? 맨 마지막에. 그래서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면 재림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7년 대환란의 마지막 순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일곱인의 재앙이 끝나고 나팔의 재앙이 끝나고 대접의 재앙이 끝나고 아마겟돈 전쟁까지 치러지는 그 순간에 주님이 재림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것이 성경의 예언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에 보니까 이제 적그리스도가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을 모아 예루살렘을 치려고 할 때에 이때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거룩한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재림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은 이처럼 7년 대환란의 초창기 때 일어날 사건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해봅시다. 마지막에 일어날 사건이다.
마지막에 일어날 사건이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묘사하고 있는 흰말을 탄 자, 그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있긴 하지만, 재림의 주님을 닮아있긴 하지만 이것이 바로 재림의 주님의 모습이라고 해석하는 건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요한계시록 19장에 묘사된 재림의 주님도 승리의 상징인 백마를 타고 계십니다. 이때도 흰말을 타고 계시는 모습으로 소개합니다. 하지만 이때 백마를 탄 예수님은 활을 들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철장, 철로 된 막대기, 철장으로 세상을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입에는 날카로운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들을 심판하신다. 칼을 들고 철장을 들고 계시는 그 모습으로 소개되고 있어요. 또 6장에 등장하는 흰말을 탄 자가 면류관을 쓰고 있다고 했는데 한번 볼까요? 면류관 2절 한번 봅시다. 시작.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머리에 면류관을 썼습니다. 물론 여러분 요한계시록 19장에 재림하시는 예수님도 면류관을 쓰고 계십니다. 근데 그 면류관의 그 모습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6장에 등장하는 면류관은 스테파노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승리의 면류관입니다. 해봅시다. 승리의 면류관이다.
승리의 면류관이다.
이건 전쟁에서 승리했거나 아니면 마라톤 경주와 같은 경주에서 승리한 자에게 씌워주는 면류관입니다. 영광과 권세가 주어지지만 일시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 그 올림픽 때 황영조가 마라톤에서 우승했을 때 머리에 면류관을 썼죠. 뭐로 만든 겁니까? 혹시 아세요? 감람나무 잎사귀로 만든 겁니다. 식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금방 사그라듭니다. 사라져요. 일시적인 권세와 영광입니다. 스테파노스는. 이때 백마를 탄 자가 여러분 스테파노스 면류관을 쓰긴 썼지만 영광과 권세의 상징인 면류관을 쓰긴 했지만 이건 일시적인 영광과 권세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여기에 반해서 요한계시록 19장에서 예수님이 면류관을 쓰고 이 땅에 오시는데 이때 쓰신 면류관은 스테파노스가 아니라 디아데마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 왕이 쓰는 주권자의 면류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봅시다. 왕이 쓰는 면류관이다.
왕이 쓰는 면류관이다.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감람나무 가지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메탈, 금속으로 만들어집니다. 금으로 만들든지 아니면 은으로 만들든지 그 영원한 권세를 상징해요. 그렇죠? 감람나무 잎사귀로 만들어진 면류관은 잠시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썩고. 그러나 메탈로 만들어진, 금으로 만들어진 이 면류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면류관, 디아데마, 영원한 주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 다릅니다. 쓰고 있는 면류관의 종류가 달라요.
여러분, 그 모습은 6장에 나타난 이 백마를 탄 자, 그 모습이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언뜻 보기에는 비슷해요. 이게 혼동이 가는 겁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분들도 혼란이 오는 거예요. 너무 그 모습이 재림하실 예수님의 모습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고 있지만 7년 대환란이 시작되는 초창기에 등장을 해서 일시적인 권세, 그렇죠? 스테파노스가 바로 그겁니다. 일시적인 권세와 영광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자, 그가 과연 누굴까? 누굴 것 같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적그리스도입니다. 해봅시다. 적그리스도다.
적그리스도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한일서에 보면 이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헬라어로 보면 이 적그리스도를 안티크리스토스라고 합니다. 해봅시다. 안티크리스토스.
안티크리스토스.
안티. 그래서 안티크리스토스 할 때 이 안티, 영어로도 이렇게 파생이 돼가지고 거의 같은 의미로 쓰이긴 하는데, 이 안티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반대한다. 이 요즘 보면 인터넷 사이트에 보면 안티 기독교라고 사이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를 대적하고 반대한다는 뜻이에요. 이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반대하는 세력입니다. 적그리스도는. 그런가 하면 이 안티라는 단어에는 반대한다는 뜻뿐 아니라 대적한다는 뜻뿐 아니라 이거 거짓이라는 뜻이 있어요. 영어로는 pseudo라고 돼 있는데 사이비, 거짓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해봅시다. 사이비, 거짓.
사이비. 거짓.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사이비 그리스도예요. 사람들은 그를 메시아로 착각을 합니다. 그렇죠? 2차 대전 때 히틀러를 여러분 적어도 독일 사람들은 독일을 구원할 하나의 구세주처럼 여겼어. 근데 나중에 본색이 드러나죠. 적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로 사람들이 그들을 바라보고 그를 바라보고 그에게 권세를 주지만 결국엔 인류를 멸망의 나락으로 이끌어가게 되는 것이 성경의 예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등장할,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7년 대환란 초창기 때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합니다. 알겠습니까? 7년 대환란 초창기 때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이곳저곳에서 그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우리는 안 보게 될 겁니다. 우리는 아마 천상에서 그것을 지켜보게 될 거예요. 마지막 때에 등장한 이 적그리스도는 이제 보십시오. 성경의 시나리오 보면 이제 중동에서 전쟁이 있습니다. 시편 88의 전쟁, 83편의 전쟁, 곡과 마곡의 전쟁, 중동에 있을 5차, 6차 중동 전쟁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응? 전 세계가 전쟁에 휩싸이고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휴거 사건이 이 곡과 마곡의 전쟁 전후로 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는 거예요.
한 10억 명의 사람만 휴거가 된다 할지라도 엄청난 사건이죠. 휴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되고 있는 이 자연의 재앙, 전쟁, 지진, 기근, 온역과 같은 자연의 재앙이 심화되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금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세계 경제가 붕괴된다는 신호입니다. 심각한 게 뭐냐면 미국 경제가 지금 붕괴 직전이에요. 주정부 같은 게 돈이 없어가지고 월급을 못 주고 사람들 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방정부 같은 경우. 주정부도 지금 그래요. 빚을 갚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빚질 수 한도를 더 늘려달라고 자꾸 오바마가 국회에 지금 제안을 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계가 있어요. 이것도 지금 거품을 자꾸 키우고 있는데 뻥 터지면 전 세계가 경제적인 쓰나미, 경제적인 혼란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이 경제적인 위기, 정치적인 위기, 세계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의 메시아와 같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적그리스도가 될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그가 권세를 잡고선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경배하고 숭배하기를 요구하고, 또 그 주어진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그에게 주어진 권세, 영광은 스테파노스. 일시적인 거예요. 몇 년입니까? 7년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적그리스도가 얻게 될 권세는 7년의 기간으로 하나님이 한정하셨습니다. 왜? 그가 쓰고